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a fuss. Wanted to grow up, but now I'm missing.
연락 없어졌어.
맞아. 그래서 주말에 일찍 일어나는 거 좀 짜.
7시 한 50분에 눈 떴어.
어, 그래?
어제 나네?
내가 시계 봤을 때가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그니까 다행이다.
그러게. 어, 이건 뭐야?
성민 언니 거.
어?
이거 맛있대. 블루베리.
어, 내 거. 먹고 할까?
안으로 넣어볼까?
나올 수 있어?
응. 넣을 수 있는데 이게 끼면 너무 없어질 것 같아.
아, 뭐 좋다 좋다.
근데 어차피 뒷모습이라서 괜찮아.
괜찮은데?
줄이 하나도 없는 건가?
이런 거 같지 않아?
40분 일찍 와서.
그리고 런치 하신 분은 밥 하나, 국물 하나 고르시면 돼요.
네.
네.
런치 두 개 했지? 아니고 하나 했지? 하나. 국물 나옵니다.
여기 찍어서 이것만 쓸게.
전 1등인 거. 응. 양 많다.
오늘 가방을 조금이라도 더 준비하려고.
좋아. 빵꾸야. 이거 한
昨日食べました。
아, 그래.
ちょっと。
이거 카푸치노 앙금이.
ドラえもんですね。
어, 이거네. 사자.
근데 원산지도 다 확인하라고 했는데.
나 이 과즙 봐.
어, 빌리다. 아기 다리고 고기 다리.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언니, 나 원하는 거 뽑았어.
나 이거.
어?
진짜?
이거 얼마래?
300! 응? 아, 잠시만, 일본 와서. 어? 이 상황이야?
어.
저는 학용
나오는 게 아니라 미니어처. 아, 이거 진짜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세진이 50%.
아, 이거요?
줄 봐봐.
ももも。以上で。
가세요.
근데 화장실은 사람들이 막 완전 잘 안 나와.
얘는 얼마일까 싶나?
두둔.
9,000원. 아, 귀엽다.
어, 소재 뭐야? 그치? 수세미야? 아, 근데 귀엽다, 언니.
어때?
귀여워.
알바.
2만 원? 25,000원.
25,000원.
어, 괜찮은데, 언니?
근데 원래는
우리 어제 얼마나 걸은지 알아?
몰라.
If spring is the season that wakes me alive, then fall is the season to contemplate life. Oh, yeah. I don't know what is it exactly in this time of year that makes the melancholy me reappear. Oh, yeah. Back and forth through dark roast coffee, salt mist and sea, sand and amber trees.
나 아까 손 닦았다?
'Cause it still feels like summer, but it's soaked in nostalgia slowly. All the leaves start turning brown.
'Cause it still feels like summer, and I simply don't wanna see the cool wind sneak back in our town. 'Cause we lived when it was all bare feet, tan skin glistening beneath the heat, evening swirling to a bird song beat. But it's now so very bittersweet. So I guess I'll just put on my favorite sweater and say goodbye.
딱 300엔 있는데.
근데 언니 이거 나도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어. 얘는 좀 할만하다.
얘네도 귀엽고 근데. 그래?
어.
오케이, 도전.
어.
아, 아무래도 팬더가 제일 귀엽긴 한데.
아름이? 귀엽겠다.
이렇게 비싼 거를?
일기당에.
이거 얼마?
야, 저거 보고로 있기에는 좀 그렇고.
뭐라고 한 거야?
はい。あー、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우, 시원해.
深めです。
하나는 뭘까? 이거 뿌리면 될까?
둘이 막 그렇게 안 세서 좋아. 양고기는 너무 세가지고 정신없었어.
어, 맞아, 맞아.
먹으면서 또
너무 웃겨.
기름.
어, 어, 구운 거 맛있어?
음.
단호한?
아니, 조심해. 내가 얼음 할게.
가위바위보.
고기를 살려줘. 얘네 같이 먹을게.
오, 이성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맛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잔뜩 묻혀서 먹자. 약에만 3만 원어치 산 거 있었어.
그거 내 집이라니까.
아, 이것도 마스크.
내가 그게 언젠데.
여행하다 자, 이래서
어딘데? 어디였는데?
너무 웃겨.
여행 와서 아프면 안 돼.
かわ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식으로 낱개로 돼 있어.
진짜 미니 언니 같은 이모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사히지 언니.
근데
미안해, 미안해.
뭐 받칠 거 필요하지?
근데 되게 작다.
어, 이거 그거 아닌데? 흑임자 아니지 않아?
레드 빈.
찐빵이네, 레드 빈.
아.
아유.
아니, 나는
너무 웃겨.
왜 그러?
그러면 먹으면서 내 가차. 차차차차. 너무 귀여워.
어디 두 개?
어? 그냥 서랍에. 두 번째 가차입니다. 어? 당근.
뭐야? 이거 바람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바람 넣어서 하는 거야.
선물 받은 어?
얘 머리 나와.
어, 귀여워. 소희가 준 거? 윙크하는 것도 귀여워서.
그치.
응. 아니, 되게 이게 있잖아. 빌면 안 돼.
어, 막 간절하면 안 돼.
맞아. 난 간절해.
난 간절했어.
오징어야?
우와, 이거 다 귀여워.
귀엽지 얘네.
귀엽다. 나도 이거 언니 알려줘.
럭키 걸이었던 거야.
너무 귀엽지 않아? 열리진 않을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우와, 근데 너무 예쁘다.
구슬이 들어있네. 근데 이게 뭐 이거 너무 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안 될까? 근데 여기 좀 괜찮으니까. 근데 이게 5,000원. 응.
미니 아니.
맞아.
잘 안 열리더라.
고맙습니다.
<laughs> 아마 테이프가
씻고
진짜 웃겨.
이거는 키티 그 우산 그 거리.
응. 맞네. 잘했다잉.
키티를 너무 뽑고 싶어서 했는데
어? 바로 나. 키티 아니야?
키티인데 뒤통수.
근데 뒤통수 얼굴이 없어요. 근데
야, 이건 쓰레기만 더.
조용. 그게 하나 더 있어요.
똑같.
아니 그 그 하얀 키티가 있어.
눈이 있는 게 있어?
귀여운 키티 얼굴이 있다니까.
야, 근데
하필.
아, 실제로 이게 있는 거구나.
이게 그 맞지?
이발소. 우산 많아야겠다.
이거 입체야 심지어.
응, 너무 귀여워.
코가 입체야.
아, 근데 너 이거 뭐지? 이거 내가 뽑은 거 하고?
응. 복주머니인가?
아니, 난 처음 보는데?
아.
가방? 이거 뭐야?
이게
언니 뭐 뽑으려고 한 거야?
가득한 거거든? 빵 가득한 것 중에 빵 안에
아, 짜증나. 아, 열받네.
아야.
나 내일 못 가.
소시지?
약간 어.
아, 프랭크버거 같은. 햄버거다.
응, 이것도.
이건
아, 이것도 크림빵을 뽑고.
어디 있어?
아, 나 프랭크버거 진짜 안 좋아한다고.
빵 나와야 돼.
네, 세트. 최고심 세트. 1번 와서 최고심 세트.
그러니까 1번 와서
이거 1번이야.
아.
몇 번까지 나눠 기대해주세요. 이건 나 책 하나 챙겨갈래.
나.
내가 진짜 뽑고 싶은 게 있었어.
아, 맞네. 이게 몇 개예요 대체?
좋아.
진짜.
그러니까 원래
좋다.
그니까 좀 통일성 있어.
고무라서. 뭐야 이거는?
이걸
<laughs> 여기 동지가.
제가 혜진 언니 뽑는 거
키티 아니야?
키티인데 뒤통수.
근데 내가 1번, 2번 뽑았다? 그래서 상민이가 3번 예쁜 거 나올 것 같대. <laughs> 그래서 뽑았.
똑같은
거. 이거.
아, 어머!
귀엽죠? 우리.
야, 귀엽게 생겼다.
이게 귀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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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저희 가짜쇼.
킬포.
가차 보면서 저거 하나에 4,000원이라고? 나 400원인 줄 알았어. 제일 많이 뽑으셨어요.
Lazy Sunday mornings, hiding under cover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you. Play your favorite movie, laying right beside me. I don't mind when it's just us two. That corner coffee shop we like to go. Late night walks with you to take me home. With you, I never feel alone.
These little songs make me glad to call you mine. And you have got my head in the clouds.
1, 2, 3. All that I need is your body next to me on rainy days. Just need your company, don't need too much. Just your simple love and it's everything.